안녕하세요. 피스타치오 여사입니다. 오늘 간식으로 또띠아 치즈 호떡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미니 또띠아 두 장, 슬라이스 치즈 한 장, 소 익큰 준비했습니다. 한 장 올려줍니다. 설탕 잘 붙도록 붓으로 물 발라줍니다. 호떡 소 올려줍니다. 설탕이 녹아서 가장자리 밖으로 흘러나오니까 튀지 않도록 올려줍니다. 치즈 한 장 올려주겠습니다. 슬라이스 치즈, 아무 치즈나 상관없습니다. 준비한 또띠 한 장 더 올려줍니다. 전원 켜고 약불 삼에 맞춰서 구워줍니다. 뒤집어 주겠습니다. 또띠아 치즈 호떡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삭바삭 소리가 나네요. 냄새랑 너무 좋네. 오늘은 어, 바삭한 또띠아 치즈 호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